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십만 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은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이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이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종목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홍콩에 본사를 둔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오에스엘이 회사가 매물로 나와 있다는 허위 사실을 반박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에서는 이 거래소가 십억 홍콩 달러, 대략 일억 이천팔백만 달러에 팔려나갈 거라고 보도를 했는데 오에스엘의 소유사인 비씨 테크놀로지 측은 이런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어요. 그들은 블룸버그의 보도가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주장을 하네요. 그리고 홍콩에서는 오에스엘과 해시키 이 두 곳만이 새로운 규정에 따라서 암호화폐 라이센스를 확보했습니다. 이 라이센스를 받으면 소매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고 이 라이센스를 받기 위한 비용은 대략 천이백만에서 이천만 달러 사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비씨 테크놀로지 대변인의 발언도 전해드릴게요. 최근 홍콩에서는요, 무허가, 이 불법 업체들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면서 오에스엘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었다고 해요. 특히 제이펙스가 닫히면서 일어난 사건도 언급했어요. 뭐 아무튼 홍콩의 규제 환경 변화가 오에스엘과 같은 합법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면서 시장 내 불법, 무허가 업체에 대한 정부의 단속 강화가 중요하다는 것을 반영하는 내용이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일 문자 남겨주세요. 최근 바이낸스의 주요 인사들이 줄줄이 소세지로 퇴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프랑스 사업을 총괄해온 스테파니 카보시오라스 전무이사가 퇴사했다고 해요. 이 스테파니는 원래 바이낸스의 법무 책임자였다가 프랑스 지사 총괄자로 넘어간 사람이거든요. 근데 지금 프랑스에서 바이낸스에 대한 수사가 활발하게 진행 중이라고 해요. 왜냐면 바이낸스가 불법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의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금 세탁, 뭐 자산 은닉, 그리고 고객 인증 관련 규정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바이낸스와 관련된 문제들이 계속되고 있어요. 미국의 두 대표적인 금융 규제기관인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에서 바이낸스를 제소했고, 바이낸스 유에스는 규제 때문에 사실상은 문을 닫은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이 겹치면서 바이낸스의 많은 주요 인사들이 회사를 떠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바이낸스 주요 인사들의 퇴사와 규제기관의 조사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과 규제 환경의 복잡성을 반영하는 사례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종목 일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